좀비들이 막 들어오지 않을까? 무기 들고 있자. 음, 한번 죽으면 인생 끝이니까. 음, 어떤 교실로 가야 되지? 식량이 필요해. 음, 과학실. 음, 여기도 먹을 게 없네. 어이, 뭐야, 치어리더야? 화이팅! 화이팅! 뭐야, 너도 치어리더였어? 화이팅! 아, 허차차차 화이팅! 누굴 화이팅 하는 거야, 진짜? 치어리더는 여자가 하는 건데. 중성화했나? 어쨌든 일단 이걸로 머리를 깡 시켜줘야. 동물들이 막 도망치는 걸 보니까 나가. 아! 동족을 죽이면은 늑대들이 쫓아오는 걸 까먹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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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늑대들을 죽였어. 어떡하지? 잠깐만. 멍멍이. 멍멍아. 일단 여기가 제일 안전한 것 같으니까. 쌤, 아, 쌤, 아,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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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 먹을 건 없고 이런 것만 가지고 계시면 어떡해요? 어, 벽돌로 나중에 집을 지으실 거예요? 커피잖아, 이거. 커피. 아, 커피. 커피도, 커피도 야무지게 잘 먹어갈게요. 일단 비상식량이 중요하다. 밖에 몬스터들이 있잖아. 어떻게 여기까지 내가 있는 걸 알고 쫓아올 수 있지? 인간 잡자. 무서워. 어떡하지? 인간, 인간 잡자? 이걸로 머리를 깡시키면 되지 않을까? 철퇴로 일단 머리를, 머리를 없애버려가지고 바보로 만들어버린 다음에 용암에 떨어뜨리면 될 것 같은데. 아, 여기 용암이 어딨어? 학교 뒷길? 학교 뒷길. 어떡하지? 일단 나가는 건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아. 오, 먹을 게 있잖아. 일단 스테이크. 음식을 안 챙긴 게 내 잘못이야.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열매, 열매가 제일 보충을 잘해주지. 그 다음은 물병. 물은 마셔줘야 돼. 아니면 몸이 말라버릴 테니까. 어, 거미다. 역시 밤은 너무 위험해.
어? 잠깐만, 내가 지금 당장 나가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. 일단 뭐야, 너 말고. 어, 그래. 말을 타고 전력 질주를 하면 되지 않을까? 일단 이것도 야무지게 먹고. 어, 힘이 솟아난다. 누구세요? 너, 너, 너 타고 내가 간다. 여기 이렇게. 아, 저리 가. 미안하다. 너도 그냥 식량으로 먹어야 할 것 같아. 하, 식량은 없구만. 밤인데 조심히 이 길 넘어가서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집이다. 저, 저 길만 안 부서진다면. 우와! 좀비 떼다! 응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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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일로와, 아야. 으, 으악. 야, 도망가자. 아, 야, 상대 못하겠어. 이 친구 집으로 가야 할 것 같아. 여긴 최부자 집이잖아. 아, 몰라. 바로 무단 침입해버리기. 어차피 집이 없잖아. 큰일 날 뻔했어. 아, 진짜. 어, 뭐야. 여기에서 또 뭔가 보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. 보충하는 게 중요하지. 보충, 보충, 보충. 그래. 물로 속도를 늦춘 다음에 보물지도? 보물을 찾아서 떠나면 좋을 것 같아. 그 다음은 혹시 모르니까 철퇴 하나를 더 가지고 가고 망원경으로 망을 봐야지. 어시. 언제든지 안심하면 안 돼.